저희 이제 관광포럼에서 진행을 진행합니다. 혹시 오늘 간담회 진행 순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
경북 고령입니다. 도심을 떠나 자연에 몸을 맡기고 싶을 때 고령은 가장 편안한 품을 내어줍니다. 낙동강의 중심도시 고령은 얼마나 살기 좋은 곳인지 대가야의 도읍지였던 역사가 말해주고 그 삶이 얼마나 풍요로운지 수준 높은 문화가 오늘을 말해줍니다. 꼭 한번 누리고픈 꿈의 라이프. 이곳은 경북 고령입니다.
근데 어, 저희가 느끼기에는 이 백선이라는 이 사업 자체가 지역에 그래도 매력 있고 우수한 관광 자원을 좀 전국적으로 어, 알리고 또 그것을 프로모션 하는데 굉장히 좋은 어, 브랜드 역할을 하고 있다 하는 것을 제가 그 현장에서 많이 느꼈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이거를 좀 살려보려고 해서 어떻게 하면은 이제 우리가 이 취지를 살려서 어, 정말로 백선에 선정된 그 관광지, 그 지역이 이 백선으로 인해서 뭔가 조금 효과를 봤다. 그리고 내년에는 좀 더 더 많은 어, 지역이나 관광지에서 관심을 갖게끔 뭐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이번에 처음으로 한번 그 지역 간담회를 권역별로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.
국민들이 여행하면은 어, 어디를 검색하고 또 어디를 이야기하고 관광이건 뭐 여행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들도 합니다. 그래서 아, 경청호 가고 경복궁 가봤더니 다른 데도 한번 가볼까 가서 이 친구를 한번 받아볼까 이런 사람들의 니즈 그에 비해서 여행, 여행 계획들을 어떤 공급자로부터 받는 게 아니라 여행을 갔다 온 그게 단순히 군청에서 주는 정보 뭐 아니면 관광 이제 어느 정도 메르스 사태가 진정되면은 지금 지원.
지금 우리가 이제 메르스로 인해서 굉장히 이제 관광이 조금 침체됐는데 우선은 그 국내 관광이 활성화되면서 그것을 그 외국 사람들에게도 보여줘야만 이것이 이제 실질적으로 아, 한국은 관광이 전혀 문제가 없고 아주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. 이런 것들을 한국의 대표적인 관광 지점인 어떤 백선 관광지가 선도적인 역할을 하면서 우리 이제 그 관광 붐을 다시 한번 일으키는 그런 역할을 좀 같이 해보자고 지금 이렇게 간담회를 권역별로 지금 개최하게 됐습니다. 그 권역별 간담회를 통해서 관광은 역시 한 관광 지점만이 아니고 거기서 먹거리, 체험거리, 볼거리가 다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어, 관광 백선 지점끼리도 어, 코스가 형성이 되고 상품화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어떤 어, 분위기를 좀 조성해주고, 그리고 실질적으로 백선 선정 지역이 됐는데 이게 어떤 성과 효과를 어, 구체적으로 좀 음, 과학적이고 계량적으로 보여주자 하는 그런 취지에서 어, 관광객이 실질적으로 증가된 모습들을 이제 다 같이 한번 보여주자 하는 이런 부분들을 좀 협의를 하고 힘을 모으려고 이렇게 지금 지역까지 내려왔습니다.